앞에 보시는 배는 조선통신사선입니다. 조선통신사는 지금의 외교관 같은 역할을 했던 분들인데요. 1592년 임진왜란 이후 단절되었던 국교를 회복하고 문화를 교류하기 위해 일본으로 파견되었던 국가사절단입니다. 앞에는 그림이 하나 그려져 있는데요. 이 그림은 귀면장식이라고 합니다. 귀면장식은 도깨비와 귀신의 얼굴을 합쳐놓은 것으로 당시에 항해를 하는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한 부적의 역할로 그림을 그려놓게 되었습니다. 배의 옆면을 보시면 선실이 보이는데요. 이 선실은 아주 화려한 단청으로 꾸며놓았습니다. 이 배가 단순히 이동 목적이 아니라 일본으로 문화를 교류하기 위해서 가는 배이기 때문에 조선의 위용을 떨치기 위해서 이렇게 화려하게 꾸며놓았습니다. 조선통신사선의 총책임자인 정사가 탑승했던 배로서 배의 왼쪽에 보시면 바를 정자로 된 깃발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조선통신사는 1607년부터 1811년까지 약 200년간 일본으로 파견이 되었는데 그 200년 동안 우리나라와 일본 사이에 전쟁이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양국의 문화를 교류하고 평화를 유지하는 데 조선통신사가 큰 역할을 했던 것으로 알 수 있겠습니다. 앞에 있는 이 배는 전라북도 부안군 위도면 대리라는 곳에서 용왕굿을 지낼 때 사용했던 배입니다. 과거에는 과학이 발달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항해를 한다는 것이 아주 큰 두려움이었는데요. 따라서 무사히 물고기를 잡고 돌아오게 해주십사 하고 용왕님께 제사를 지냈습니다. 만든 주 재료는 띠풀이라는 식물이기 때문에 배의 이름이 띠배입니다. 용왕굿은 음력 1월 3일 날 진행이 되는데요. 용왕굿이 시작이 되면 제사 음식과 함께 제웅이라는 허수아비를 마을의 동서남북 중앙 이렇게 5곳에 놓아둡니다. 이렇게 두게 되면 마을의 나쁜 기운이 모두 스며들어간다고 믿었기 때문에 용왕굿이 끝나면 띠배에 제사 음식과 함께 제웅 허수아비를 같이 실어서 멀리 떠나보내게 됩니다. 지금도 원형이 잘 보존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주요 무형문화재 82-4호로 지정되어 있는 위도 띠배였습니다.